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성강 소식입니다. 일공이칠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 브이아이피 초청잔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 교회 앞마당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제의 시간이 일, 이, 사 부 예배 후 삼 층 행복한 카페에서, 삼 부 예배 후 지하 식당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십일 드림 특별 새벽 기도회, 주일 안수 기도회, 수능일 종일 기도회가 있습니다. 총남성교회 주최 교회대청소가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남성교회원들을 대상으로 하며 유리창 걸레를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서울연합회 선교친선 한마음축제가 어제 공릉천 문화체육공원에서 있었습니다. 서울연합회 여덟 개 교회가 참여하여 함께 교제하는 귀한 축제의 마당이었습니다. 깨끗한 교회 환경을 위한 쓰레기 분리수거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각 부서와 개인이 버리는 재활용 쓰레기는 지하 재활용 쓰레기함에 직접 배출해 주시고 일회용 컵은 각 층에 비치된 음료수거통에 내용물을 비운 후 컵 홀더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사팔오사 남성교회가 이백일 호실에서, 이권사회가 이백이 호실에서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성서대학 마더와이즈 새가족 성경공부 실버 예배는 브이아이피 초청 예배 관계로 쉽니다. 제십삼 차 새가족 성경공부 신청을 받습니다. 오 주 과정으로 십일월 삼일 주일에 시작합니다. 신청과 문의는 사무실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도 신임 서리집사 임직 세미나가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이 년 이상 된 등록교인으로 세례나 침례를 받은 성도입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십일월 일일 오후 아홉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사팔오사 남성교회와 칠이칠삼 칠사칠육 여성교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 이, 사 부 예배를 드리는 분은 삼 층 행복한 카페로, 삼 부 예배를 드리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의 소식입니다. 시월의 추천 도서는 데이비 시멘즈의 상한 감정의 치유입니다. 현미수 권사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캄보디아 빛의 자녀학교 헌당 예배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신청 마감은 십일월 삼일 주일까지이며 문의는 김재훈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십일 대 가족과 육팔육구 남성교회입니다. 등록을 원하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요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강 소식이었습니다.